QHD 32인치 모니터를 찾고 계신다면 삼성 오디세이 G5 LS32DG500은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80.1cm, 32인치 크기의 넓은 화면과 선명한 QHD 해상도를 자랑하여 게임이나 작업 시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
Artlist.io.
IPS 패널로 인해 어떤 각도에서도 뛰어난 색감과 선명도를 유지하며 180Hz의 높은 주사율과 1ms의 빠른 응답 속도로 부드럽고 끊김없는 화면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HDR 디스플레이 HDR400과 sRGB 99% 색재현력으로 생생한 색감을 제공하며 블랙 이퀄라이저와 input lag 감소 기능이 있어 게임 성능을 한층 높여줍니다. 사용자들은 화질이 뛰어나고 화면이 커서 만족스럽다는 평가와 함께 선명한 화질과 뛰어난 성능 덕분에 게임과 작업 모두에 최적화된 제품이라고 극찬합니다. 지금 바로 이 모니터로 몰입감 넘치는 디지털 경험을 누려보세요.
Artlist.io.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